Hi.
무도 끝난대요.
맞아.
어떻게 생각해?
너는?
저는 무도가 물론 예전부터 했지만 약간 가장 인상적인 첫 기억이 대학교 때 개스 한 이천칠 년인데 그때 한창 무도가 엄청 유행이었을 때예요.
응. 음,
그래서 맨날 술집 가서 다 같이 그 제가 수시 모임이었는데 수시 모임 선후배들이랑 우리랑 다 같이 막 그걸 봤던 기억이 있어서 그때 생각을 하면은 되게 뭔가 아득하고 무도가 진짜 먼 길로 왔구나 싶기도 하고 음, 좀 허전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, 사실.
음,
근데 제가 기자를 하면서는 제가 엠비씨를 한 몇 년 담당을 했었어서 되게 힘든 프로그램이었거든요, 사실은.
음,
워낙에 이슈가 많이 생기고 막 이렇게 외부에 나가야 되는 일도 많았고 그래서 사실 엠비씨 담당할 때는 너무너무 싫었어요. 그 방송 잘 보지도 않고. 근데 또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래도 내가 좀 기자답게 뛰었지, 필드에서 좀 뛰었지 라고 생각하는 기억들 중에 꽤 많이 있는 것 같아. 그 무도와 관련된 게.
음,
못 들어가가지고 막 토토가도 막 못 들어가서 죽치고 기다리고 끝날 때까지 <laughs> 막 이런 것도 그렇고 무도 가요제 할 때 진짜 비가 내렸는데 우산도 없고 우비도 없고.
음. 아, 어.
그때 갔었어 혹시?
아니, 악명 높았지, 그때.
위에 이, 어.
후기들이 진짜 실시간으로 욕카톡이 싹!
<laughs> 노트북을 써야 되는데 비가 내려버리니까 이게 안 되고 뭐 <laughs> 저녁 준다고 했는데 뭐가 안 되고 안 되고 안 돼서 결국 라면을 먹었거든요.
어, 어, 그러니까.
근데 그 라면도 주려고 애초에 만들었던 게 아니니까 진짜 다 불어 터진 게 비를 맞으면서 막 왔어요.
어머머머머머.
<laughs> 진짜 처참했어. 그때 엠비씨 직원들 와이파이 안 터져가지고 기자들한테 핫스팟 좀 켜달라 그러고 막 에그, 에그 있으신 분 있나요? 막 이러면서.
어, 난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, 아, 무도가 진짜 험난한 길을 건넜구나.
응.
걸음걸음이.
응.
워낙 기대치가 높고, 워낙 기대치가 높아서 뭘 앵간히 잘해도 잘한다는 소리 못 듣고, 한창 잘 나갈 때는 일 박 이 일이랑 비교하고, 아니 일 박 이 일이랑 요일도 다른데 왜 비교를 당했는지 진짜 모를 일인데.
응. 응. 음. 맞아. 피디 둘 붙여가지고.
음, 그렇게 비교를 당하고 또 완전 메인에서 벗어났을 때는 일 위도 못하는 게 폐지되라.
음.
근데 나는 그런 댓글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, 그럼 너는 어느 <laughs> 분야에서든 일 등을 한 적이 있니? 그럼 너 일 등 못했으니까 죽어 이러면 그 말이랑 뭐가 달라?
음. 죽을 거야? 어.
마치 그 숫자가 그 프로그램의 전부인 것처럼 그 어, 어, 그렇게 유독 무한도전에 그랬잖아요.
음. 맞아. 모든 가치를 다 표현하는 것처럼. 음.
그런 댓글이 뭐 몇몇 프로그램에 달리지만 그랬고, 뭐 김태호 피디가 워낙 출연자를 오래 기다려주는 편이잖아요.
음.
뭐 정형돈 씨가 진짜 주눅 들어서 아무 말도 못할 때나, 정준하 씨가 약간 어른 그 나이답지 못해서 시청자들한테 비난을 받을 때도 묵묵히 기다려줬는데 그렇게 묵묵히 기다려주면 또 그 모든 화살이 또 김태호 피디한테 가는 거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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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왜 하차 안 시키냐.
맞아요.
진짜 싫다고 했는데 언제 하차 시킬 거냐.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진짜 좋은 소리 하나 못 듣고 묵묵하게 그 거, 고된 길을 걸어왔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저는 한창 좋아했을 때는 진짜 그걸 약간 백색 소음, 소음처럼 늘 틀어놨어요.
<laughs> 그게 백색 소음이 돼요?
네. 백색 소음처럼 늘 틀어놨어요. 그리고 지, 그때는 브이오디 이런 게 활성화가 안 돼 있어서 늘 다운을 받고 외장하드에 보관을 해놔야 안정이 됐을 때여서 진짜 한 오백 기가짜리 외장하드에 다 무한도전이 있을 정도로 그래서 그냥 계속 틀어놓고 적어도 한 다섯 번씩은 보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.
어. 음.
그리고 내가 엠비씨 피디를 꿈꿨던 시절도 있었으니까.
음.
그런 걸 보면 저도 진짜 애착이 많이 가는 프로그램인데 또 저 역시도 시들해질 때가 있, 시들해져고 또 쉽사리 회복이 또 잘 안 되더라고요.
음. 그쵸.
근데 그럴 때조차도 어쨌든 일주일에 하나를 만들어냈었어야 되잖아. 김태호 피디는.
음.
자기가 응원을 받든 힐난을 받든 아니면 그 어떤 거조차 자신한테 시선이 안 올 때든 진짜 고생하셨다. 그 파업했을 때 김태호 피디가 막 이제 자기 동기들, 후배들, 선후배들 막 이상한 데로 발령받고 이랬잖아요.
음. 음.
그리고 아 맞다, 복직이 됐을 거야 아마.
음.
근데 복직을 했어도 되게 되게 다 이상한 데로 어, 복직이 됐는데 김태호 피디만 제 자리를 지켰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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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때 김태호 피디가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기자한테. 이거 역시 벌이다.
음, 음,
그리고 김태호 피디가 뭘 딴 걸 하려고 싶어 해도 하고 싶어 해도 바통 터치할 사람을 안 구해준 거잖아.
음. 그쵸.
어, 그게 어떻게 보면 또 복이고 벌이고 이럴 수도 있는 거죠.
음.
양날의 검이죠. 왜냐면 또 김태호 피디 연차에 연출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.
맞아요.
어, 근데도 자기 친구들 뭐 차장 달고 어, 씨피 되고 이럴 때도 자기 혼자 계속 현장에서 뛰는 게 힘이 붙였겠다.
씨피되고 막 이런.
그리고 뭐 우리가 봤을 때 우와 김태호 피디, 우와 김태호 피디 하지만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후배들한테 때가 되면 바통을 넘겨줘야 되는데 그 기회조차 누군진 모르지만 하여튼 앗아간 거잖아.
음, 음. 그쵸. 그 김태호 피디가 기자들한테 뭐 얘기했다는 말을 들어서 생각이 난 건데, 사실 김태호 피디는 제가 엠비씨를 할 때 이렇게 연락이 잘 닿지 않는 피디였고 연락하는 것도 사실 좀 부담스러웠어요. 좀 근데 제가 좀 쫄보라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어떻게 내가 쫄보라도 해야 되면 또 전화를 해야 되잖아. 그래서 그때 <laughs> 진짜 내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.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전화를 진짜 많이 했는데 진짜 많이 안 받았고, 그때는 홍보팀이랑 별로 친하지도 않았어가지고 홍보팀도 전화를 안 받고 막 이래서. 근데 데스크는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래서 내가 진짜 장문에 문자를 보냈어.
제발 받아달라.
어, 그냥 너무 미안하다. 내가 이렇게 <laughs> 전화하는 것도 내가 너무 미안하다. 그리고 그때 김태호 피디가 아마 아내가 애를 낳아가지고 그때 막 이런 산후조리원에 있고 뭐 이랬을 때야.
음, 아,
그래서 내가 진짜 이런 집안의 경사가 있는데 아버지로서의 몫도 남편으로서의 몫도 잘 하지 못하고 이렇게 기자들한테 시달린다고 생각하면 그게 나라고 생각하면 나도 너무 너무 끔찍하다. 나도 이렇게 전화를 거는 내 자신이 너무 <laughs> 싫다.
음.
근데 이렇게 전화를 할 수밖에 없는데 입장도 조금만 알아달라면서 데스크가 너무 무섭다.
음. 음.
뭐가 됐든 좋으니까 이응 이응이 돼도 좋으니까 뭐 한마디만 해달라고 이렇게 <laughs> 정말 장문을 보냈는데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키키키키 이렇게 답장이 온 거예요, 진짜.
어머.
<laughs> 그러면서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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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한테 연락을 해보세요. 지금 제가 뭐 산후조리원이라 그 부분 확인이 안 돼요.
아.
이렇게 답이 왔는데 약간 뭐 그 날이 뭔가 정말 내가 엠비씨를 하면서 약간 기념할 만한 날이었던 것 같아. 내가 이 사람한테 답장을 받아냈다.
받아냈다.
원래 진짜 그게 다 이슈가 터졌으니까 내가 전화를 한 걸 텐데 그럴 때 아무도 입 안 열잖아.
음. 음.
이 이슈와 관련해서. 그래서 사실 김태호 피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일을 하면서는 그날 이후로 엄청 좋아졌지.
음.
아, 인간이 얼마나 힘들까 막 이런 생각하면서.
그리고 네가 유튜브 하면서 김태호 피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.
내가 그랬나?
어. 헉, 김태호 피디 진짜 대단한 것 같아.
<laughs> 아 맞아 맞아.
<laughs> 맨날 다른 아이템으로 어떻게 십 년을 무도를 했지? 막 이렇게.
맞아 맞아 맞아.
네가 혼잣말을 계속 하더라고.
맞아 진짜. 그때 한창 뭐 이적설 있고 막 이럴 때 제가 엠비씨를 한번 갔다가 예능 국장인가 본부장인가 그분을 그때 만났었는데 내가 그래서 아니 근데 김태호 피디는 왜 이렇게 이적설이 많이 나오냐고 그래서 나가는 거 아니에요? 막 이랬더니 정 기자는 피디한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? 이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떻게 알아? 피디도 아닌데.
어, 아닌데.
<laughs>
그럼 내가 물어보지 그랬어.
어.
기자한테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으세요?
바로 워딩. 본부장님의 워딩.
어디?
<laughs> 아, 모르, 모르겠어요. 돈은 아닐 수도 있겠죠. 내가 이러니까. 아, 피디한테 제일 중요한 건 프로그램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이 그거는 약간 상이자 벌인 것 같아. 그 역시.
그리고 그걸 본인이 말하지 않고 <laughs> 윗선에서 말했다는 거.
그러한 어.
그거를 알고 빌미로 잡고 볼모로 잡고 그렇게 했다는 거. 아,
네가 이 중요한 보물을 두고 나갈 테냐 뭐 이런 건가.
넌 어차피 못 나가잖아. 네가 이런 성취를 두고 나갈 거야?
뭐 여러 얘기가 있잖아요. 지금 시즌 투가 나올 것이냐 말 것이냐 또 다른 프로가 나올 것이냐 뭐 되게 말이 많은데 음.
근데 그건 확실해. 김태호 피디는 할 몫을 다 했어. 필요 이상으로.
음.
자기 동기들 중에 제일 마지막까지 현장을 지켰고, 그리고 김태호 피디가 굉장히 곤란한 일이 많았을 거야. 왜냐면 엠비씨를 대표하는 인물로 되어버렸잖아요. 그래서 엠비씨 뭐 피디들이 성명서를 발표한다 이러면 김태호 피디는 쓴 게 아니, 쓰지 않았어.
음.
그거 다 진짜 후배들이 밤새서 쓰고 후배들의 노고고 선배들은 그냥 나도 동의한다 사인해주고 이랬는데 그 성명서 내용이 발췌되고 기사화 될 때마다 김태호 피디 하고 이렇게 나오니까 김태호 피디 입장에서는 또 아니 이거 후, 우리 후배들이 다 쓴 건데 우리 그리고 우리 모두의 목소리인데 왜 나의 목소리인 것처럼 내가 엠비씨를 대표하는 것처럼 됐는지 모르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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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표하는 것처럼. 음, 음.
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고충이 많았겠어요. 어쨌든 그 넥스트 스텝이 돼, 뭐가 됐든 간에 김태호 피디는 할 일을 할 도리를 다 했다.
그러니까, 음.
필요 이상으로.
아주 오랜 시간 우리를 즐겁게 해줬고 내가 무도를 좋아하고 네가 무도를 좋아하고 뭐 그 어느 무도계에 있는 누가 무도를 좋아한다고 해도 그 누구라도 김태호 피디만큼 그 프로그램에 대한 많은 이야기와 많은 어떤 소중한 마음과 이걸 갖고 있긴 사실 힘들 것 같아.
음,
그러니까 정말 그냥 존중해야지 뭐. 그가 어떤 선택을 하든.
맞아요. 무도 그동안 고마웠어.
고마웠어 무도. 캬비야.
펴냐?